물의 흔들림이 보이나요? 가까이 가면 물이 밀려나죠. 다시 들어오면 원래대로. 윗부분에 하면 효과가 작겠죠. 이 흐르는 물을 영향을 세게 주지는 않습니다. 이 약하게 나올 때 영향을 주면 더 큰 변화를 볼 수 있습니다. 흐르는 물에 네오디뮴 자석을 가져가 보겠습니다. 네오디뮴 자석은 여기 원형 자석인데 세 개가 네오디뮴 자석이고 이 뒷부분에는 나사입니다. 매우 잘 붙는 나사인데 이 세 개의 자석만 쓰는 것보다는 이 뒤에 이 나사 쇠붙이에 잘 붙는 자성을 붙이면 이 앞부분의 자성이 매우 강해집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각자 궁금한 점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성체를 강한 것을 붙이면은, 강자성체를 붙이면 어떤 일이 생길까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네오디뮴 자석의 방향을 물론 나침반으로 알 수 있겠지만은 없어도 상관은 없죠. 항상 이렇게 돌려놓으면은 지금 낮이니까 여기가 해가 있는 쪽이고 여기는 반대쪽이니까 여기가 바로 북극, N극이 되겠죠. 자, N극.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N극이죠. 자, N극. 자, 여기가 바로 N극입니다. 여기. 자, 지금 여기서 지금 X, Y, Z축에서 여기가 Y축의 자기장이죠. 자, 자석이 없었을 때는 Y축의 자기장의 세기가 백이십일쯤 되죠.
자, 그러면 이때 이거는 바로 자성체에 의한 거죠. 이 자석에 의한 게 마이너스 육십육으로 나타나죠. 그러면은 N극을 이쪽으로 놓지 말고 Y를 놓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쪽에 지구 자기장과 Y 방향이 더 세졌죠. 자, 없을 때는 Y 방향이 백이십오쯤 되죠. 백이십오 점 얼마 마이크로 테슬라. 지금 삼백이쯤 되죠. 더 자성이 강해지는 걸 볼 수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여기다가 강자성체인 나사못을 붙여보겠습니다. 어떤 일이 생길까요, 여러분들? 자, 자석을 붙이니까 자성이 엄청 강해졌죠. 자, 여기서 뗐을 때는 삼백이십 점 얼마 마이크로 테슬라, 붙이는 순간 삼백이십에서 사백십이 됐으니까 엄청 높아졌죠. 무슨 일 때문일까요? 지금 거리는 여기서 여기 자석 있는 데서 요 십 센티미터 센서 있는데 거리가 십 센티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자, 자석이 자석만 있을 때하고 삼백이십구죠. 쇠붙이를 붙였을 때 사백십오쯤 되죠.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걸 알 수 있겠습니까? 자석만 있어도 주변에 쇠, 쇠붙이나 강자성체를 붙이면은 더 강한 자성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이런 성질을 이용하면 뭔가 재밌는 실험을 할 수 있을 거로 보이죠. 놀랍지 않습니까?